안녕하세요. 홍영기 중개사입니다. 금촌역 광장 상가 안내해 드릴 거예요. 예, 1층 약 12평, 2층 약 12평 합쳐서 이렇게 24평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고 있는 건물에 공개 진행하는 거예요. 바로 직전에 지금 현재 1층 공실인데요. 전에 마크사였어요. 여기가 군인들이 이렇게 자주 들락달락 하는 곳이라서 금촌역 광장을 지금 보고 있어요. 높은 곳에서 이렇게 촬영해 본 사진입니다. 바로 금촌역에서 광장을 품은, 예, 그런 상가가 되겠어요. 여기 땅이 지금 14평밖에 안 되는데 거기다가 지금 건물을 3층짜리 건물을 지어져 있는 곳이에요. 참고로 여기는 일종 주거지역입니다. 일종이에요. 철도 부지하고 연결이 돼 있고요. 아주 안전한 곳입니다. 건축물에 이렇게 뭐 무허가다, 아니, 적법한 건축물로 다 구성되어 있고요. 물론 이렇게 조립시 일반 철골조로 이렇게 구성이. 네, 이제 안에 들어가 볼 거예요. 아니다. 1층 먼저 이렇게 이제 지상에서 이렇게 촬영해 본 거예요. 금촌역은 언제나 이렇게 편안해 보입니다. 뭐 아침 저녁 출퇴근 시간에는 아주 이제 혼잡하고요. 이게 4차선 대로변이죠. 여기는 이제 금촌 새꽃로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3층 건물이에요. 바로 옆에 뒤에 있는 그 애인 치과 건물하고는 별도로 구분된 건물이에요. 이게 땅 모양이 그렇습니다. 금촌 앞에 코너에다가 이렇게 딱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서 지금 마크사는 지금 다른 곳으로 이사를 했고요. 지금 비어 있어요. 안을 한번 볼 거예요. 이따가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찍은 영상도 올릴 건데요. 다 이게 철거가 돼 있죠. 이걸 잘 다듬고 리모델링을 해서 지금 저기 뭐 건물주께서는 지금 뭐 카페 같은 걸로 지금 직접 본인이 직접 하실까 지금 고민도 중이시고요. 실제로 견적도 받아서 지금 설계도도 다 있어요. 설계도도 원본 이제 갖고 있습니다. 예. 안쪽은 지금 밖에서 찍은 영상이고요. 여기는 1층하고 2층을 복층 계단으로 연결을 해서 공사를 해서 예를 들어 1층 카페를 하게 되면은 그걸 테이크아웃에서 2층 가서 이렇게 한잔하고 이렇게 이제 그런 시간을 즐길 수 있는 아주 괜찮은 목 좋은 곳이 되겠죠. 전체로 이렇게 그냥 2층 같은 경우 이렇게 통유리로 이렇게 딱 바꾸고 땅 경계를 제가 지금 가늠해 보는 거예요. 이렇게 거의 이쪽 부지는 이렇게 국유지가 되고 국유지 이건 도로로 쓰고 있는 국유지하고 연결돼 있죠. 내 땅은, 우리 땅은 이렇게 아마 이번 기회에 이제 건물주께서도 외관은 지금 리모델링을 해 주실 건다고 하실 거라고 계약이 되면 그런 것 전체 다 포함해서 이렇게 해서 상의하시면 되겠어요. 금촌역 1번 출구에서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광장을 이렇게 보이게 되고, 지금 선거철에 앞에 이제 메가박스 건물에 지금 현수막 보이죠. 오른쪽은 아리젠 오피스텔이고요. 금촌역이 막 내리면 보이는 전경이에요. 뭐 바로 뒤에 있는 저 4층에 지금 검도관, 애인 치과 4층은 검도관이죠. 저도 거기서 이렇게 한때 재밌게 보냈었죠. 바로 그 앞에 금촌역 광장에 내 마당이 있는 그런 곳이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설계도. 지금 주인분이 이렇게 직접 해보려고 설계도를 이렇게 제가 좀 블로 처리한 건데요. 1층하고 2층을 연결해서 이렇게 멋진 지금 매장을 지금 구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이걸 직접 하시면 됩니다. 1층 내부, 비어있는 내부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촬영한 거예요. 1층 면적 12평, 2층 면적 12평. 이걸 감안해서 여기 가장 맞는 거. 금액은 제가 일단 비공개로 하고요. 원하시면 제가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파주 금촌의 홍영기 부동산이었어요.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